나도 코 세워주고 코 세우고 싶어가지고 한번 상담 한번 갔었어.
좀 튀어나오게 하기도 하고. 아, 너 코 괜찮은데?
아니야, 코가 여기가 너무 여기가 아니 없어.
휘었나?
아, 고기가 없어서?
너무 없어가지고
아, 여기
음.
갔는데 요즘은 이게 쓰리디로 하는 거 알아?
콧대가 쓰리디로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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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쓰리디로 한 다음에 <laughs> 코가 여기에 기준점은 눈에 있대.
응.
그래서 이렇게 약간 십오 도인가 얼마 딱 들었을 때 반대쪽 눈이 안 보이게
어. 어.
어.
이렇게 하는 게 가장 예쁘던데 난 눈이 너무 튀어나왔잖아. 그래서 그 쓰리디로 이렇게 잠깐만요.
어.
이쪽 반대쪽 눈이 안 보이려면 이러.
나와 있는 안구보다는 더 나와야 되니까.
아, 안구를 잡으려면 여기서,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잠깐만요. 어, 이렇게 하면 안 맞는데 그냥 그대도 지금도 괜찮으신데요.
어, 어, 그래도 의사 선생님 때문에.
웃기다. 어, 정확하다, 정확하다.
어.
아니, 얘기 안 해도 되지 뭐.
그래, 얘기 안 하는데 뭐 하려고 얘기해.
자, 오늘 정말 언니.
자, 예,
취한다, 취해.
즐거웠네. 즐거웠.
취한다. 자, 이제 밖에 나가서 별 보자.
어, 좋은 얘기 좀 해줘요. 그래, 우리 별 보자.
아, 오늘도 우리의 밥블레스유는 God bless you.
덕담.
좋잖아. <laughs>
아, 좋다.
I have often walked down.
아.